안녕하세요, 630입니다. 예, 오늘은 제 친구 킹아서가 요즘 호벌 조합에 꽂혔는데 호벌이 얼마나 불안정한 조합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영상 보시죠. 예, 유닛 구성은 4렙 벌룬 16마리, 그리고 호그가 1렙이죠. 예, 24마리, 지원병으로 5레벨 호그라이더 4마리를 들고 왔고요. 예, 그 다음에 바바리안 킹, 그 다음에 힐링 스펠, 이런 식으로 들고 왔습니다. 예, 호그라이더를 위에 투입해주고요. 원래 아래쪽도 투입해주려 했는데 터치 미스가 있어서 투입을 안 했고요. 그리고 마법사를 데리고 가지 않아서 지원병을 빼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용들이 호그라이더를 몰살시키고, 예, 지금 이 돼지들이 죽는 소리가 들리네요. 예, 이제 벌룬도 죽고요. 자, 이제 남은 거는 바바리안 킹이죠. 예, 바바리안 킹도 이렇게 영의 용한테 죽었습니다. 예, 이렇게 위험합니다. 예, 그리고 호그라이더가 1렙이고 이제 힐링 스펠이 렙이 낮으면은 한 방에 죽거든요. 예, 그래서 호벌은 그렇게 그다지 추천드리지 않는 조합이라고 저는 합니다. 예, 그러면 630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